에이치엘비가 체외진단 의료기기 기업인 에프에이를 인수하며 신규 바이오 사업에 더해 안정적인 영업이익까지 확보했죠. 참 대단합니다. 에이치엘비를 응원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항상 행복과 부, 건강이 오래도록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닥터새콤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내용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시죠. 에이치엘비가 체외진단 의료기기 기업인 에프에이를 인수하며 신규 바이오 사업에 더해 안정적인 영업이익까지 확보했다. 에이치엘비는 이사회 결의를 통해 에프에이 인수를 위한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에프에이 전체 지분 이만 팔천 주 양수와 함께 신주인수권 부사채 발행에도 단독으로 참여한다고 밝혔다. 에프에이는 감염증 예방에 필수적인 체외진단 도구, 알코올 스왑, 세정제, 동물의약외품 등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다. 생활용품의 경우 엘지생활건강, 유한양행, 쓰리엠 등 국내 주요 기업에서 위탁 생산을 맡길 정도로 생산 품질을 인정받고 있으며 체외진단 의료기기는 미국, 유럽, 호주 등 다수 국가에 수출 중이다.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영향으로 에프에이의 기업 가치는 크게 상승했다. 이천십구 년 기준 구십억 원 수준이었던 매출 규모는 이천이십 년 육백억 원을 넘어섰고 올해는 천이백억 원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따라 영업이익도 퀀텀 점프할 것으로 보인다. 올해 항서제약으로부터 리보세라닙에 대한 로열티를 수령 예정인 에이치엘비도 에프에이까지 인수하며 현금 흐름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인수합병이 마무리되면 에프에이는 에이치엘비의 백 퍼센트 자회사로 편입하게 돼 에프에이의 영업이익은 내년 일 분기부터 에이치엘비의 영업이익으로 잡히게 된다. 내년부터는 미국 백 퍼센트 자회사인 엘레바가 글로벌 권리를 확보한 삼 세대 파클리탁셀 제제인 아필리아가 난소암 치료제로 영국, 독일 등에서 판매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돼 영업이익을 비롯한 재무 건전성이 급속도로 좋아질 것으로 보인다. 에이치엘비는 최근 적극적인 투자 결정으로 기업 가치를 키워오고 있다. 글로벌 항암 신약 리보세라닙을 개발 중인 에이치엘비는 지난 팔월 재조합 단백질 백신 나노코박스의 글로벌 권리 확보에 이어 구월에는 지트리비엔티 투자 참여를 통한 백신 콜드체인을 확보하며 종합 제약바이오 기업으로 탈바꿈하고 있다. 이번 에프에이 인수로 감염병 체외진단 의료기기 사업까지 추가하며 위드 코로나 시대에 맞춘 체질 개선까지 이뤄낸다는 계획이다. 안기홍 에이치엘비 부사장은 위드 코로나 시대를 앞두고 높은 기술력과 미래 성장성 및 재무 건전성을 보고 에프에이 인수를 결정했다며 에이치엘비는 에프에이 인수를 통해 현금 창출 능력을 획기적으로 높인 만큼 항암 신약, 코로나 백신 등 진행 중인 사업에 더욱 매진해 조속히 성과를 거둘 것이라고 말했다.
진양곤 에이치엘비그룹 회장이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 유통, 진단 서비스를 아우르는 위드 코로나 생태계를 꾸리는 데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다. 진 회장은 백신 유통망을 보유한 지트리비엔티, 진단 서비스 역량을 갖춘 에프에이 등을 새 계열사로 편입해 에이치엘비의 코로나십구 백신과 상승 효과를 내겠다는 전략을 세운 것으로 풀이된다. 이십일일 지트리비엔티에 따르면 이십구일 넥스트사이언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제약, 에이치엘비인베스트먼트 등 에이치엘비그룹 계열사들을 대상으로 하는 제삼 자배정 유상증자 납입이 완료된다. 이에 따라 지트리비엔티 최대 주주는 기존 지트리홀딩스에서 넥스트사이언스로 바뀐다. 또 지트리비엔티는 이십구일 주주총회를 통해 에이치엘비그룹 인사들을 사내이사로 선임하고 회사 이름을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로 바꾼다. 제약바이오업계에서는 진 회장이 지트리비엔티 인수를 결정한 데는 곧 상용화할 코로나십구 백신을 위한 유통망을 확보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본다. 지트리비엔티는 모터를 비롯한 전자제품 제조, 백신 유통, 신약 개발 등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다. 매출은 대부분 백신 유통에 의존한다. 지난해 지트리비엔티의 백신 유통 매출은 삼백십팔억 원으로 전체의 칠십삼 점 팔 퍼센트에 이른다. 이는 지트리비엔티 최대 주주가 되는 넥스트사이언스의 지난해 매출 삼백오십사억 원에 버금가는 수준이다. 이런 매출은 지트리비엔티가 국내에 보유한 백신 신선 유통 시스템으로부터 나온다. 지트리비엔티는 앞서 인플루엔자 백신을 주로 유통해왔는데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백신 유통 사업에 뛰어들었다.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화이자 등 다양한 종류를 취급한다. 진 회장이 진두지휘하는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이 성과를 낼 경우 지트리비엔티가 유통을 담당하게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까닭이다. 에이치엘비는 현재 임상이 진행되는 코로나십구 백신 나노코박스의 글로벌 판권을 보유하고 있다. 나노코박스를 개발하는 나노젠은 올해 말까지 나노코박스에 관한 긴급 사용 승인이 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에이치엘비 관계자는 에이치엘비는 중요한 순간마다 진양곤 회장의 적극적 투자 결정으로 기업 가치를 키워왔다며 나노코박스의 글로벌 권리를 들고 온 데 이어 지트리비엔티 투자 참여를 통해 백신 유통망을 확보했고 이번 에프에이 인수로 체외진단 의료기기 사업까지 추가하며 위드 코로나 시대에 맞춘 체질 개선을 이뤄내고 있다고 말했다. 이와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나노코박스가 델타 변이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승인되어서 기존 백신보다도 더 많은 분들을 돕는 데에 도움이 되길 간절히 바라는데요.
앞으로 길고 긴 여정에서 에이치엘비가 전 세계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나노코박스의 권리를 가졌다는 것은 엄청난 가치입니다. 우리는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나노코박스도 델타 변이에 높은 효과를 보이는 단백질 재조합 백신으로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엠알엔에이 백신이 주로 투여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 with 코로나 시대의 수많은 변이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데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엄청난 파이프라인이죠. 에이치엘비가 글로벌 권리를 인수를 했고요. 길게 보아야 합니다. 많은 전문가분들이 앞으로 영원히 코로나와 함께해야 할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with 코로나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이천십구 년에 발생했는데 우리는 십 년, 이십 년을 보아야죠. 하락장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새콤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도 힘겨운 시간을 보내시고 계신 분들이 있어 닥터새콤도 마음이 아픈데요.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수많은 파이프라인들을 보유하고 있고 이 혁신 파이프라인들은 모두 환자를 돕고 생명을 살리는 데에 크게 기여하는 엄청난 가치를 가진 것이지요. 이를 모르는 분은 없을 겁니다. 하루하루의 상승과 하락에 노심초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지요. 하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바라볼 수 있게 집중해야 합니다. 나노코박스뿐만 아니라 리보세라닙도 수많은 암에 도움을 주는 것이 연구 결과로도 나왔으니 앞으로 미래에 이러한 가치들이 폭발할 날이 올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자 여러분을 정말 많이 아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